갑자기 더워진 날씨, 체력 보충을 하려고 추어탕집을 찾았습니다. 나만이 가는 맛있는 맛집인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추어탕집인데 추어탕이 안 보여요. 완전히 갈아져서 하나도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거부감 없이 먹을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소면을 넣어서 휘휘 저어주고, 그리고 들깨가루가 있는데 들깨가루가 없네요. 이상하다. 사장님이 들깨가루를 이미 넣었다는데요. 저는 원래 들깨가루를 더 많이 넣어서 먹거든요. 들깨가 편두통이나 머리 아픈 데는 좋다고 해서 좀 뻑뻑하게 해서 많이 먹습니다. 근데 들깨가루가 없어서 그냥 고춧가루 땡초 썰어 넣은 거랑 마늘 다진 거랑 넣고 휘휘 저어서 섞어서 먹습니다. 비주얼은 좀 뭐랄까 좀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맛있어요. 한 번씩 와서, 종종은 아니고 한 번씩 진짜 한 1년에 한 서너 번? 많진 않죠. 근데 비주얼상 것보다는 맛이 썩 괜찮습니다. 왠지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라고나 할까? 짠! 이제 먹어볼까요? 준비가 다 됐어요. 상태가 영 엉망이네요. 너무 리얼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는데 어차피 연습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올려봅니다. 척척 말아서. 특징이 처음부터 끝까지 뜨겁습니다. 맨날 먹을 때마다 혓바닥 비고 입천장 비고 성격이 급한 건지 <laughs> 카메라 찍으면서 먹으니 눈치도 봐야 되고 맛도 봐야 되고 아직은 모든 게 낯섭니다. 우선 면부터 다 먹어주고 잘 먹죠.
옛날부터 먹는 거는 잘 먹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잘 드셔보세요. 맛있게 먹으면 복이 온답니다. 좀 웃고 먹던가. 방송 연출이 하나도 안 됩니다. 계속 보고 있으니까 적응이 됩니다. 저는 원래 젓가락을 잘 안 써요. 숟가락으로 먹고 반찬도 숟가락으로 먹습니다.